오전 세 시 삼십사 분. 재부팅. 응. 누구냐 너? 진단하기. 음성 데이터 오류. 시각장애. 음, 전력 부족. 일어설 수 없음. 음, 가자. 그럼 빨리 가면 안 되니 너? 아무리 고장이 났다고 하거니와 그렇게 느려서야. 쓸만한가? 정상. 보완되는구만. 자, 시도해보자고. 다시, 다시 시작. 오케이. 자, 기어보자. 삽입! 음, 다리 하나 더 찾자고. 앙금, 앙금, 기어서 가자. 자, 분석. 비호안. 에헤이. 꺼져! 어, 이거 쓸만한가? 쓸만해 보이는구만. 아니냐? 이것도 못 써? 꺼져. 이거는 정상 호환되고. 음. 아, 힘들어 일어나는 게. 자, 삽입! 좋았어. 아, 이제 걷자고. 음, 음, 아, 겨우 일어났네. 아, 손상됐지? 가자. 아, 아, 어지러워. 어지럽다고. 응.
There's a place where we can be free. Find Jericho. Find Jericho.
뭐냐, 너? 오. 음, 뭐지, 이게? 오, 쉣. 지나가, 도망쳐. 걸리지 말고. 밀쳐, 밀쳐내, 밀쳐내. 머리 쓰다듬지 마라. 빡치니까. 머리 쓰다듬지 마. 어, 누구냐, 너?
Where are you going?
누구냐? 아, 시겁하게 만드는구만. 뭐야, 여기. 개무섭네. 여기 애들 다 불량품이구나. 쉣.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돌려. 뒤집어. 미호환. 또. 미호환. 아, 빡치는군. 뭐냐, 너? 다리만 움직이는구만. 아, 미호환. 맞는 게 하나도 없다니. 아, 젠장할. 어디로 가야 찾을 수 있는 게냐. 내 부품. 아, 드디어 찾았다. 눈알 적출! 눈알 뽑아. 오. 아, 미친. 어. 부품들이 잔뜩 나왔잖아. 시켜, 내 거야. 괴롭히지 마. 눈알 잘 받아가마. 고맙다.
삽입! 음. 어, 좀 괜찮아졌군. 음, 저쪽인가? 가보자고. 야! 오, 쉣, 오, 쉣, 오, 쉣. 너 뭐하냐? 미쳤어? 어, 불량품인 이유가 있구만, 이것들. 미호안. 저거군. 좋았어. 호환. 오케이. 움직이지 마라잉. 사, 삽입! 후. 어, 들린다. 안 들린다. 어, 소리가 들리는구나. 뭐였지? 저거군. 가자고. 어, 파츠 찾기 힘드네. 적출. 좋은 적출법이다. 음, 침뽑. 뽑기 성공. 자, 또 이제 삽입을 해야겠죠? 삽입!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힘들었다. 음, 가보자. 후, 힘든 거. 끙차, 끙차, 끙차. 위에 뭐 있는 거 불안한데? 뒤에 뭐 따라오네? 왜? 너네도 나가고 싶니?
다들 나가고 싶어 하는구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힘내! 가자. 복수할 시간이다. 후. 음, 관자놀이 제거! 됐어. 이제 인간이 되는 것만 남은 건가? 난 인간처럼 살 거야.
My name is Marcus.
음. My name is Marcus. 여러분들은 지금 안드로이드가 인간이 된 바-, 장면을 목격하셨습니다.